여러분은 깨닫지 못할 수도 있지만 일상생활 중 하나가 조용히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매일 아침이나 저녁 샤워를 하면서 상쾌한 기분을 기대하지만 오히려 더 피곤하고 어지럽거나 이상하게 속이 차갑습니다. 심지어 샤워 후 다리가 약해지거나 밤늦게 잠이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저 샤워하는 것만으로도 아무런 해가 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당신의 몸이 더 깊은 곳에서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한다은 박사입니다. 이십 년 넘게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남성분들께 작은 일상 습관이 에너지, 혈액순환, 호르몬 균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도록 도와왔습니다. 건강은 식단, 약, 운동과 같은 큰 행동으로만 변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몸을 가장 잘 형성하는 것은 목욕이나 휴식과 같은 조용한 일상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샤워하는 방식이 활력을 되찾아줄 수도 있고 반대로 조용히 활력을 고갈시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뜨거운 샤워를 하고 나면 처음에는 몸이 편안해지다가 나중에는 이상하게 피곤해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혈류를 촉진한다는 소문을 듣고 차가운 샤워를 좋아하는데 요즘은 오히려 긴장되고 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우연한 것이 아니라 특히 심장과 전립선 부위의 순환계에서 보내는 신호입니다. 샤워 습관은 혈관, 신경 균형, 심지어 체력과 기분을 조절하는 호르몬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이 또래의 많은 남성들이 매일 하는 샤워 습관이 숨겨진 원인 중 하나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무기력함, 피로 또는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을 경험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혈관이 유연하고 혈액순환이 빠르게 회복됩니다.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 모두 큰 부담 없이 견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뻣뻣해지고 탄력을 잃어 급격한 온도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혈관이 너무 빨리 확장되어 혈압이 떨어지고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 차가운 물로 샤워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되어 안정적인 천에 의존하는 장기, 특히 하복부와 전립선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감소합니다.
추위에 노출되면 혈액순환이 좋아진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추위에 노출된 후 천을 다시 따뜻하게 하려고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 진정한 회복이 아닌 내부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우리 몸을 정교하게 조율된 엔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심장은 모터이고 혈관은 우리 몸 곳곳에 필수적인 연료를 공급하는 파이프입니다. 갑작스러운 더위나 추위와 같은 극단적인 환경으로 엔진에 충격을 주면 시스템은 너무 빠르게 조이거나 느슨해지는 반응을 보입니다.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근육을 마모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골반 부위에도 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전립선과 방광은 우리 몸에서 온도에 가장 민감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특히 찬물 샤워를 하거나 차가운 욕실 타일에 앉는 등 추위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주변 근육이 긴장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긴장은 혈류를 감소시켜 염증 위험을 높이고 요실금이나 허리 뻣뻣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세 이후에는 가장 안전하고 회복에 효과적인 샤워 방법은 충격 없이 온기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청하 비슷한 삼십칠 도에서 사십 도 사이에 따뜻한 물은 혈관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부드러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피부의 천연 유분이 제거되어 건조함, 자극, 그리고 더 많은 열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며 물 온도를 점점 더 높이는 실수를 저지르지만 실제로는 신경계를 지치게 합니다. 또 다른 흔한 실수는 식사나 운동 직후 샤워하는 것입니다. 식사 직후에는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향합니다. 이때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다른 혈관이 확장되어 위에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소화가 더뎌집니다. 샤워 후에는 속이 더부룩하거나 졸릴 수 있습니다. 격렬한 운동 직후 샤워를 하면 심장이 여전히 빠르게 뛰고 있기 때문에 뜨거운 물에 너무 빨리 뛰어들면 어지럼증이나 심장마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사나 운동 후 최소 이십팔, 삼십 분 정도 기다린 후 샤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 시간 선택 또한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밤늦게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일시적으로 천이 상승하여 체내 시계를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수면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지연시켜 깊은 숙면을 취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취침 십 분에서 십오 분 전에 끝내는 따뜻하지만 짧은 샤워는 천을 과열시키지 않고 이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면 아침 샤워는 약간 차갑게 시작하여 점차 따뜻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혈액 순환을 자극하여 깨우는 대신 부드럽게 깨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좀 더 미묘한 부분, 바로 샤워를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축축한 물로 축축한 몸을 차가운 방으로 재빨리 내딛습니다. 갑작스러운 온도 저하로 인해 몸은 특히 하복부와 다리 주변의 온도를 다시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대신 욕실에서 몸을 완전히 말리고 수건으로 발과 허벅지를 부드럽게 든 후 문을 열기 전에 옷을 입으세요. 이 작은 조치는 혈액순환을 돕고 특히 추운 계절의 뻣뻣함을 예방합니다. 샤워 제품이 피부뿐만 아니라 다른 부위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에 놀라실지도 모릅니다. 많은 비누와 바디워시에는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약화시켜 건조함을 심화시키는 강력한 화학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건조한 피부는 심각한 문제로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신체의 천 조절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피부 보호막이 손상되면 열 손실이 더 빨라져 천을 유지하기 위해 신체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순하고 무향 클렌저를 사용하고 수세미나 브러쉬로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신체의 방어력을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피로, 발의 냉증 또는 가벼운 배뇨 불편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평소 샤워 습관이 그 원인일 수 있습니다. 신체가 온도 충격이나 과도한 부담을 받을 때마다 신경계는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반응은 몇 달 또는 몇 년에 걸쳐 순환계 약간의 염증을 유발하여 회복에 필요한 영양소와 호르몬의 흐름을 감소시킵니다. 샤워 습관, 물 온도, 시간, 샤워 후 관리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신체가 더 빨리 회복하고 체내 균형을 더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진료를 통해 이 변화 하나만으로 노년층 환자들이 눈에 띄게 활력을 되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몇 주 안에 수면이 개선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며 하루 종일 더 따뜻함을 느낍니다. 이러한 개선은 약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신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진정으로 이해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자연스러운 리듬에 맞서 싸우는 것을 멈추고 리듬을 유지하기 시작하면 몸은 차분하고 꾸준한 에너지로 보상해주며 그 에너지는 오래 지속됩니다. 이제 간단한 샤워 습관이 혈액순환과 편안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셨으니 안전하고 부드럽게 그리고 실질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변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극적인 변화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매일 자연스럽게 하는 작은 습관들을 바꾸는 것입니다. 신체 리듬에 맞춰 샤워를 하면 더 깊은 이완감, 향상된 수면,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아침 에너지가 증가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물의 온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청와 비슷한 따뜻한 물, 즉 섭씨 삼십칠 도에서 사십 도 사이가 이상적입니다. 뜨거운 물을 선호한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온도를 서서히 낮추어 보세요. 피부와 혈관이 더 편안하게 적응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따뜻한 물과 약간 차가운 물을 번갈아 가며 사용하는 것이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되지만 이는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특히 추운 계절에는 하체 주변은 항상 따뜻한 물로 마무리하세요. 전립선, 신장, 골반 근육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 따뜻한 것을 선호합니다. 특히 복부가 갑자기 추위에 노출되면 혈관이 수축되어 민감한 부위로 가는 혈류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둘째, 샤워할 때 서 있는 자세에 집중하세요. 많은 남성들이 무의식적으로 어깨를 앞으로 숙여 가슴을 압박하고 심호흡을 제한합니다. 똑바로 서서 천천히 숨을 쉬면서 흉곽을 확장해 보세요. 이 자세는 횡격막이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도와 산소 교환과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어깨를 돌리거나 발목을 굽히는 것과 같은 가벼운 움직임도 물속에서 혈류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샤워 시간을 잘 조절하세요. 특히 뜨거운 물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이상 몸을 담그면 탈수와 피부 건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열로 인해 체내 수분이 더 빨리 손실되어 나중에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짧고 집중적인 샤워는 신체의 천연 유분을 보존하고 안정적인 혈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 오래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발과 다리에 몇 초 동안 시원한 물을 끼얹어 마무리하세요. 이는 신체에 충격을 주지 않으면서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넷째, 건조와 회복을 과정의 일부로 만드세요. 물을 끄고 나서 밖으로 나가기 전에 심호흡을 몇 번 하세요. 이렇게 하면 몸이 점진적으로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피부를 세게 문지르지 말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발과 발가락 사이는 더 오래 말려주세요. 이 부위는 쉽게 차가워져 전체적인 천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 다음 몸이 아직 약간 따뜻할 때 옷을 입으세요. 샤워 후 맨발로 차가운 타일 위를 걷거나 차가운 바닥에 앉지 마세요.
이러한 짧은 추위 노출은 몇 시간 후 골반 긴장, 허리 뻣뻣함 또는 요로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샤워를 단순한 위생 관리가 아닌 전반적인 웰빙의 일부로 생각하세요. 몸을 관찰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다리가 무거워지거나 손이 창백해 보이거나 호흡이 얕아지는지 살펴보세요. 이러한 징후는 혈액순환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려줍니다. 이러한 순간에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면 문제가 커지기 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이 어떻게 효과적인지 그 과학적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피부가 따뜻해지면 혈관이 더 넓어지는데 이를 혈관 확장이라고 합니다. 이는 근육과 장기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산소 공급을 개선합니다. 하지만 몸이 과열되거나 갑자기 추위에 노출되면 혈관이 과도하게 수축하거나 열린 상태를 유지하는 등 과민 반응을 보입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혈압을 안정시키기 위해 심장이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작은 충격이 누적되어 회복력을 약화시킵니다. 같은 과정이 방광과 전립선, 주변 신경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반복적인 저온 스트레스는 골반저 근육의 긴장을 증가시켜 잦은 배뇨나 가벼운 불편함을 유발합니다. 따뜻하고 균형 잡힌 샤워는 이러한 신경을 진정시켜 하복부의 적절한 이완과 혈액 순환을 촉진합니다. 수분 섭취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뜨거운 샤워는 자신도 모르게 땀을 흘리게 하여 가벼운 탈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혈액의 농도를 높이고 혈액 순환의 효율성을 떨어뜨립니다. 샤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고 샤워 후에도 작은 잔으로 한 잔 더 마시세요. 천을 조절하고 원활한 혈류를 유지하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사용하는 제품도 중요합니다. 민감성 피부용으로 개발된 순하고 피에이치 밸런스가 맞는 비누나 바디워시를 선택하세요. 향이 강하고 강한 비누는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벗겨 건조함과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는 얇아지고 보호막 역할을 하는 유분을 일부 잃기 때문에 과도한 수분 손실 없이 깨끗하게 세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샤워 후 보습 크림이나 바디 오일을 바르면 수분을 유지하고 피부 순환을 개선하여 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끔 차가운 물에 노출되는 것을 즐긴다면, 예를 들어 시원한 물로 헹구는 것처럼 짧고 전략적인 방법으로 하세요. 무릎 아래나 팔뚝에만 이십, 삼십 초 동안만 바르세요. 이렇게 하면 핵심 장기에 충격을 주지 않고 말초 혈액순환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피곤하거나 배고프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찬물 샤워를 아예 하지 마세요. 몸은 이미 그런 순간에도 스스로를 안정시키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년에 걸쳐 저는 이러한 작은 변화가 눈에 띄는 개선을 가져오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몇 주 안에 샤워 후 피곤함 대신 마음이 편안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피부는 더 건강해 보이고 다리는 덜 무거워지며 아침은 더 상쾌해질 것입니다. 이는 혈류가 안정되고 신경계가 다시 제대로 휴식을 취하기 시작했다는 초기 신호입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소화, 호르몬 균형, 심지어 정신까지 모든 신진대사가 더 원활해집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샤워는 매일 내 몸과 온전히 함께하는 유일한 공간입니다. 나만의 체크포인트이자 관찰하고 재정비하고 치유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현명하게 활용한다면 나이가 들어도 힘을 유지하는 가장 강력한 의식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샤워할 때 기억하세요. 단순히 몸을 깨끗이 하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몸의 내부 리듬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드러운 온기, 마음 챙김 호흡, 그리고 샤워 후 차분한 전환은 혈액순환, 전립선 건강, 그리고 전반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기 시작하면 미묘하지만 강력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몸이 다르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긴장이 풀리고 따뜻함이 더해지고 깊은 잠에 들게 됩니다. 샤워 후에는 더 이상 어지럽거나 나른한 느낌이 아니라 차분하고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혈액순환에 충격을 주거나 신경계를 지치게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몸이 진정으로 원하는 방식으로 일상을 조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균형은 회복 탄력성을 키워줍니다. 이는 더 쉽게 움직이고 생각하고 쉴 수 있게 해주는 차분한 회복 탄력성입니다. 간단한 일상 습관을 통해 혈액순환을 관리하는 것은 심장이나 전립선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신체의 모든 시스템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혈류가 개선되면 산소와 영양소가 모든 세포에 더 효율적으로 전달됩니다. 근육이 더 빨리 회복되고 뇌가 더 맑아지며 소화도 더 원활해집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피로, 짜증, 심지어 우울증까지 초래한다는 사실을 과소평가합니다. 이러한 변화가 감정적인 변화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사실 몸과 마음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몸이 자유롭게 흐르면 생각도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이제 감정적인 측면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몸이 예전처럼 움직이지 않을 때 좌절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인다고 느끼거나 어쩌면 체력에 대한 자신감을 잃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약한 것이 없습니다. 지금 경험하는 것은 몸의 자연스러운 적응 과정입니다. 실패가 아니라 피드백입니다. 뻣뻣함, 건조함, 피로 등 모든 증상은 몸이 지금은 더 부드러운 케어가 필요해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수십 년간 스스로를 채찍질해 왔습니다. 이제는 몸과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몸과 협력해야 할 때입니다. 매일 샤워를 일상적인 일이 아닌 회복의 시간으로 여기기 시작하면 그런 사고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몸의 긴장을 풀어도 괜찮고 다시 당신을 믿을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고 혈류, 소화, 수면을 조절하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회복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종종 오십 세 이후의 건강은 더 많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행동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몸은 압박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치유를 위한 허락이 필요합니다. 몸이 회복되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더 당당하게 서고 숨쉬기가 편해지고 다시금 자신과 하나가 되는 기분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한때 당신의 하루를 지배했던 피로가 사라지고 더 차분한 힘으로 대체되기 시작합니다. 젊음이 아닌 균형에 기반한 그런 힘 말입니다. 바로 그것이 진정한 활력입니다. 삶이 스트레스를 받아도 사라지지 않는 꾸준하고 차분한 에너지 말입니다. 이제 이러한 효과를 장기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방은 모든 실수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샤워는 짧게, 따뜻하게, 그리고 주의를 기울이세요. 특히 이른 아침이나 겨울밤에는 하체를 추위로부터 보호하세요. 샤워 전후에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여 엉덩이와 다리의 혈액순환을 유지하세요. 하루 종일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크게 마시지 말고 조금씩 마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하고 산소가 공급됩니다. 이와 함께 하루의 리듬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세요.
일정이 예측 가능할수록 신체가 호르몬과 천균형을 유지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안정적인 리듬은 건강한 혈액 순환의 기본입니다. 매일 아침 십 분 정도 자연광 아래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햇빛은 체내 시계를 활성화하고 기분과 신진대사를 개선합니다. 샤워실 밖의 온도 변화에도 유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운 계절에는 따뜻한 실내 공기에서 차가운 실외 공기로 갑자기 바뀌면서 혈관이 수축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양말을 신고 허리와 복부를 보호하세요. 단순히 편안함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부위는 혈액순환과 호르몬 조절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이 부위가 따뜻하면 온몸이 더 효율적으로 기능합니다. 혈액순환을 잘 보호할수록 신체의 자가 회복력이 향상됩니다. 건강한 혈류는 염증을 줄이고 심장을 강화하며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심지어 뇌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여 기억력과 집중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효과는 일시적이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층층이 쌓여 지속적인 활력의 토대를 형성합니다. 수십 년 동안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게 얼마나 버거운지 잘 압니다. 하지만 몸은 완벽할 필요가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꾸준함이 중요해요. 하룻밤 사이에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어요. 물 온도를 살짝 낮추거나 샤워 후 발을 꼼꼼히 말리는 것처럼 한 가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몇 주 안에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오늘 밤 물을 틀 때 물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멈춰보세요. 물의 온도, 소리, 그리고 피부에 닿는 따스함에 집중하세요. 수천 번이나 해왔던 이 간단한 행동이 이제 당신의 치유의 일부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주세요. 천천히, 차분하게, 그리고 몸을 완전히 이완시킨 후 물 밖으로 나가세요. 그리고 이러한 작은 개선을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그 변화가 샤워를 훨씬 뛰어넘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더 쉽게 걸을 수 있고, 더 깊이 숨을 쉴 수 있으며, 더 깊이 쉬게 될 것입니다. 이것들은 혈액순환과 삶이 다시 자유롭게 흐르고 있다는 조용한 신호입니다. 오늘 제가 공유한 내용이 당신의 몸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 이 채널은 당신을 위해 존재합니다. 두려움이나 혼란 없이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른 곳에서는 쉽게 물어볼 수 없는 활력, 수면, 혈액순환, 자신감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힘과 평온함, 그리고 명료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법을 계속해서 배워나갈 것입니다. 이 여정은 당신만 겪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최고의 시절은 내일 아침 샤워하는 것처럼 간단한 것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